거래처별로 한 달 동안 판매한 금액을 합산하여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싶다면 판매 일괄 회계 반영 메뉴를 이용하면 됩니다. 재고원, 영업관리, 판매 일괄 회계 반영 메뉴에서 구분을 거래처별로 선택하고 기준일자를 설정한 뒤 하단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각 거래처별로 기간 내에 판매한 내역 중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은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거래처를 선택하고 하단의 매출전표 버튼을 클릭한 뒤 일자 등의 내용을 확인합니다. 마지막으로 하단 저장전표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버튼을 눌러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 한 달 동안 매출한 합산 금액이 아니라 일부 판매건에 대해서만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한다면 우측에 있는 일부 반영 기능을 활용하면 되는데요. 일부 반영에서 발행할 내역만 체크한 뒤 하단의 매출전표 버튼을 클릭하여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